네, 여기가 태양광 시설이 있거든요. 어, 초고압 발전 시설이 있으니까 집 바로 앞에서 이렇게 퓨에 갈려, 가, 걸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텃밭은 여기 활용을 잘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요 집을 보러 오셨을 때 태양광 시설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. 예, 그런 분들은 하셔도 되겠지만 여기 기계 소리가 아무래도 나고 이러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저는 신경이 예민해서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은 예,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들어왔고요. 이렇게 해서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. 네. 네, 여기가요, 강원 홍천군 영귀미면 노천리 천칠백오십육 다시 일 외 일 필지입니다. 토지 면적이요, 예, 사백이 점 삼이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이 삼십팔 점 공육 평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집터가 앉은 땅은 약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일 층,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가 경계선인 것 같고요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파란색 철조망 저까지 쳐져 있는 곳이요. 여기 땅 같습니다. 예. 집은 이렇게 생겼고요. 도로 이렇게 옆에 바로 붙어 있는 집입니다. 들어오면 여기에 태양열 시설 같은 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태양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쭉, 예, 이렇게 태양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집은 이 집입니다. 여기가요, 어, 노천리 천칠백오십육 다시 일 번지가요, 지목이 되고요. 구십구 점 팔이 평이고요. 거의 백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노천리 천칠백오십육 다시 육 번지가 전인데 삼백이 점 오 평입니다. 요거는 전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있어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일 층 주택이요. 십팔 점 구삼 평입니다. 그리고 이 층이 육 점 이칠 평인데 사용 승인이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났고요. 화목 보일러에 의한 난방입니다. 예, 그 쪽으로, 예, 이게 화목 보일러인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일러실 같고, 예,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거실 같고요. 저건 방 같고, 여기 현관을 이렇게 들어가서 저게 이 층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예. 그리고 데크, 바라보이는 요 데크가 어, 십 점 사사 평이 있고요. 보일러실이 요건 것 같는데 요게 이 점 사이 평이고요. 그리고 간정이 있다고 합니다. 아, 저기가 수도꼭지가 저기 마당에도 하나 있고요. 간정시설이 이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요거 어, 뭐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, 예, 요거는 전인데 지금 휴경지거든요. 농사를 짓고 있지 않고 풀만 이렇게 무성합니다. 그리고 저기 부동산에 제시 부동산에 경량철 파이프조 비닐하우스 한 동이 존재합니다. 그게 저 앞에 보이는 저 비닐하우스이고요. 그리고 어, 제시 부동산 번지에 건축물 대장 및 건물 등기부 등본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네요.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여 비닐하우스 소유 및 점유는 조사하지 못했습니다. 예, 이렇게. 예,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. 안 사는 지 꽤 됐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저 밑에가 예, 축사가 있거든요. 축사가 있긴 하지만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나는 것 같은데 뭐 겨울이라서 그런지 여름에 이제 비 오고 할 때 눅눅할 때는 어떡할지 모르지만 지금은 일단은 예, 아무 냄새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요, 음, 홍천군 영귀미면 노천리 소재 노천초등학교 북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경지 단독주택 등이 소재하는 마을 주변 농경지대입니다. 어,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. 그리고 사다리형의 평지입니다. 지금 이 주택이 사다리형의 평지이고, 인접도로는요, 북동측으로 왕복 이 차선의 포장도로에 접합니다. 남서측으로 폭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요. 토지 이용 계획 및 제한 상태는요, 생산관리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.
그리고 어, 여기 소재하는 거는 소나무, 조경수, 저게 보이는 저거 같아요. 소나무, 조경수, 화단 등은 토지에 포함하여 평가하였고요. 아로니아 수십여 주 등은 토지에 포함하여 평가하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건물의 구조가요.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 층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. 벽이 드라이 피트입니다. 그리고 그 세입자는요, 지금 뭐 아무도 주인 세대가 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사람 안 사는 지 꽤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임차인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남측으로 난 도로입니다. 요렇게. 예, 여기도 이렇게 경계선이 돼 있고요. 도용, 동네는 정말 조용한 동네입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길로 해서 저 위로 쭉 올라가면 전원주택 동네가 많이 있습니다. 한 바퀴 돌아보니까 여기는 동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집 바로 앞에는 이렇게 개천도 있습니다. 이렇게. 네.